랑이언니의 잘자요 동화. 친구들 안녕. 잘자요 동화의 랑이 언니예요. 친구들, 오늘도 재미있고 신나는 하루 보냈어요? 오늘은 어떤 말들이 우리 친구들을 기분 좋게 했는지 궁금하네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말을 들을 때 기분이 제일 좋아요? 같이 놀자는 말을 들을 때 기분이 좋은 친구도 있고, 최고라는 말을 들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친구들도 있네요. 내일도 모레도 우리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말을 많이 듣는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말, 따뜻한 말을 해준다면 더욱 멋진 하루가 될 거예요. 오늘도 랑이 언니의 동화 들으면서 행복한 꿈 꾸며 푹 잠들어요. 자, 오늘 들려줄 동화는 푸른이와 마음이에요. 꽃 모으기를 좋아하는 비둘기 두 마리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자, 그럼 두 눈을 감고 동화 속 세상으로 출발! 푸른이와 마음이. 옛날 옛날 비둘기 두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둘의 이름은 푸른이와 마음이었어요. 푸른이와 마음이는 세상에 있는 예쁜 꽃들을 모아 신들에게 선물하는 걸 좋아했어요. 그리고 구하기 힘든 예쁜 꽃을 선물할수록 더 많은 칭찬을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 날부터는 자신이 모은 꽃이 더 예쁘다고 자랑하고 질투하기 바빴어요. 둘의 싸우는 소리가 하늘을 찌를 정도로 시끄럽자 하늘에서는 소란이 일어났어요.
이런 세상에, 저 시끄러운 소리는 무엇이냐?
아유, 비둘기 푸른과 마음이 싸우는 소리이옵니다.
저 둘을 당장 갈라놓거라.
푸른이와 마음이가 살던 나라는 둘로 갈라지고 말았어요.
푸른이가 보고 싶어. 마음아, 미안해.
그제서야 푸른이와 마음이는 서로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어요. 둘은 밤낮으로 슬프게 울고 또 울었어요. 그때 어디선가 소리가 들려왔어요.
푸른아, 마음아, 내 목소리 들리니?
어? 넌 누구니?
난 꽃의 요정이야. 너희가 슬퍼하는 소리를 듣고 왔어. 고마워. 내가 도와줄게. 내 얘기를 잘 들어봐.
꽃의 요정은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푸른아, 마음아, 너희는 이제부터 사랑이 가득 담긴 꽃을 찾아와. 그 꽃 천송이를 모으면 너희는 다시 만날 수 있어.
이야기를 들은 푸른이와 마음이는 각자 꽃을 모으러 떠났어요. 마음이는 우선 숲으로 갔어요. 그곳에서 햇님을 만났어요.
햇님, 저는 꽃을 찾고 있어요. 어디 가야 사랑이 담긴 꽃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오, 마음아, 여기 내가 키운 꽃들이 좀 있어. 괜찮다면 이걸 가져가겠니?
우와, 감사합니다. 꽃들이 엄청 잘 자랐어요.
그럼 무엇이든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돌봐주면 잘 자랄 수 있단다.
따뜻한 마음이요? <laughs> 네, 알겠어요. 고맙습니다.
마음이는 꽃을 물고 얼른 날아갔어요. 사랑이 담긴 꽃들을 더 많이 모아 푸른이를 빨리 만나고 싶었거든요.
한편 푸른이는 꽃을 심고 있는 여자아이를 만났어요.
저기, 안녕.
아, 비둘기구나. 무슨 일이야?
나는 사랑이 담긴 꽃을 찾고 있어. 우와, 너는 예쁜 꽃을 가꾸는구나.
응, 어떤 것이든 예쁘다 예쁘다 해주면 더 예쁘게 자랄 수 있어.
예쁘다, 예쁘다. 우와, 좋다.
비둘기야, 내 꽃을 예뻐해줘서 고마워. 이건 선물이야.
여자아이는 꽃을 선물로 푸른이에게 주었어요. 푸른이는 꽃을 물고 얼른 무지개를 넘었어요. 마음이에게 예쁜 꽃을 주고 싶었거든요. 꽃들이 많이 모일수록 푸른이와 마음이가 더 빨리 만날 수 있어요. 지금도 푸른이와 마음이는 쉬지 않고 사랑이 담긴 예쁜 꽃들을 모으고 있답니다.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어요? 서로 자기 꽃이 예쁘다고 다투던 푸른이와 마음이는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것들을 보고 배웠네요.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을 예뻐하는 마음, 따뜻하게 보살펴주는 마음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우리 친구들의 도움으로 푸른이와 마음이도 더 많은 예쁜 꽃들을 모을 수 있을 거예요. 꿈속에서 푸른이와 마음이를 만나 우리 친구들이 가진 예쁜 꽃을 주어도 좋겠네요. 우와, 벌써 잠든 친구들도 있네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잘 자요.